자, 두 번째, 호텔이라 종지가 없어가지고 간장을 뚜껑에다가 이해해 주십시오. 아, 호텔인데 호텔이 좀 좁아가지고 이번에는 자, 아, 참치 다랑어 같은데, 오, 참치 실합니다. 오, 참치 만 육천 원이면 슈퍼 지나가다가 뭐 참치 하나 먹어도 되겠습니다. 음, 음, 여러분 일본 가시면 꼭 마트 같은 데서 소바, 소바 꼭 사드십시오. 뭐 가게 가도 되지만 그래도 퀄리티는 제법 있습니다. 음.